간다. 아직이야. 기다려. 그만. 멀었어. 돌아왔다. 받아라.
치, 내 카르마를 흉내내다니 건방진.
<laughs> 어떻습니까? 임시 카르마로 만든 미완성작이긴 하지만 나름 상대할 만하죠. 진짜 커츠펠의 영혼과 카르마가 있었다면 좀 더 좋은 승부가 되었겠지만 어차피 이 정도로 쓰고 버릴 육체뿐인 녀석이었으니까요.
이제야 본색을 드러내는 건가? 아이들을 가지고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지?
허, 그렇게나 걱정하는 아이를 화려한 쌍검으로 이렇게 도륙해 놓다니 말과 행동이 너무 차이가 나는 게 아닌가요?
역시 이 가면 쓴 녀석이 우리가 봤던 그 아이였군.
아이는 물론이고 부모까지. 한 가족을 자기 손으로 몰살시킨 사람이 할 말은 아닌 것 같군요.
뭐라고? 그 거대 마물이 설마?
부모의 사랑이란 어쩔 수 없더군요. 그런 모습이 되었지만 오로지 아이를 구하려는 마음뿐이라니. 하지만 이 꼬마는 어차피 실패작이었습니다. 결국 자기 부모를 알아보고 관문을 통과하지 못했으니까. 감히 좋은 어린애는 이래서 쓸모가 없다니까요.
자신의 손으로 부모를 죽여서 관문을 통과한 아이들만 파라즈펠의 육체로 쓰는 거냐?
오호, 잘 알고 있군요. 커츠펠에게 있어 카르마의 각성이란 그 정도의 충격과 맞먹는 거니까요. 좀 더 적응 기간을 줄이기 위한 방편으로 예전부터 내려오는 비책이랍니다. 곧 여러분과 구별도 하기 힘든 수많은 파라츠펠들이 여러분 사이에 스며들게 될 겁니다.
그렇게 놔두진 않아!
뭐라고 말해도 소용없습니다. 당신과 당신의 동료는 여기서 죽게 될 테니까.